안녕하세요, 지니쌤이에요. 오늘은 비례식과 비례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비와 비율에 연계된 과정이에요. 이어져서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면 한번 듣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 이 식을 비례식이라고 해요. 비례식. 그리고 여기 이 대 삼 이렇게 보면 여기 있는 애들을 항이라고 해요. 항. 그리고 앞에 있는 항을 전항, 뒤에 있는 항을 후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안에 있는 숫자들을 내항이라고 하고 밖에 있는 숫자들을 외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수를 나누어도 비율은 같습니다. 여기 위에서 보면 알 수 있죠? 위에서 보면 여기에 이를 곱한 거예요. 여기에도 이를 곱했는데 비율은 같죠? 그럼 반대로 보면 이를 나누면 사 나누기 이에도 이고 육 나누기 이에도 삼이니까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비례식에 소수랑 분수랑 자연수가 섞여서 나오는데 소수는 십, 백, 천을 곱해서 어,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분수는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자연수로 만들어주는 게 좋을 거고, 자연수는 자연수가 크다 이러면 이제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한 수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럼 옆에 있는 문제들을 한번 볼까요? 영 점 오 대 영 점 삼. 그럼 얘는 소수니까 십, 백, 천을 곱해야 되는데, 오, 천, 영이 한, 영이 하나 없네. 천을 곱해야 되는데 얘는 십을 곱하면 자연수가 되겠죠. 그럼 십을 곱해보면 곱하기 십을 해봅시다. 전항과 후항에 똑같이 곱하기 십을 하면 얘는 오 대 삼이 되겠고, 얘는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된대요. 그러면 한번 십이를 곱해볼까요? 십이. 십이를 곱하면 전항과 후항에 십이를 곱하면 얘는 약분되니까 육, 그리고 얘도 약분돼서 일, 일 해서 나눠지니까 육 대 오가 되겠네요. 그럼 밑에 문제는 자연수인데 자연수가 크네요. 그러면 얘는 뭘로 나눠질까요? 칠로 나눠지네요. 칠, 사, 이십팔, 칠, 사, 칠, 삼, 이십일 해서 얘는 사 대 삼이 되겠네요. 그럼 옆에는 어, 분수랑 소수랑 막 섞여있는 문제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얘는 일단 하나를 분수로 바꿔줘야겠죠? 일과 육분의 오 하고 얘를 분수로 바꿔주면 이와 백분의 칠십오. 근데 얘는 나눠서 간단한 수로 나눠줘야 돼요. 그럼 오로 나눠지니까 오, 이십, 오로 나눠지니까 오, 일은 오, 십오. 그럼 또 오로 나눠지네요. 오, 사, 이십, 삼, 십오. 그럼 얘는 일과 육분의 오 대 일과 사분의 삼이네요. 그럼 얘를 우리 어, 대분수니까 가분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곱하고 더하면 된다 그랬어요. 육 더하기 오니까 십일. 그리고 뒤에 거는 어우, 이였네. 음. 팔 더하기 삼은 십일. 그러면 사분의 십일, 육분의 십일, 육분의 십일 대 사분의 십일. 그러면은 요 앞에 십이를 곱해주는 거예요. 십이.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분수니까 나오겠죠. 그러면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그러면 이십이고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삼십삼. 그럼 여기에서 자연수가 크니까 얘는 최대 공약수로 나눠주면 되는데 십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십일로 나눠주면 얘는 이 대 삼이 되겠네요. 간단한 비로 바꾸는 방법이었어요. 일단 우리 처음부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소수를 분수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기약분수로 나타내주고 음, 기약분수도 적어줄게요. 분수. 그리고 어, 가분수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분수니까 음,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간단한 자연수로 만들어준 다음에 또 최대 공약수로 나눠서 간단한 비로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비례식과 비례 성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쌤이에요. 오늘은 비례식과 비의 성질에서 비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습니다. 한번 이걸 확인해보면 내항, 우리 안쪽에 있는 항이랬죠? 안쪽에 있는 항 곱해주면 얘는 오 곱하기 구는 사십오다. 그리고 외항은 바깥쪽에 있는 항이었는데 두 개 곱하면 삼 곱하기 십오. 그래서 또 사십오네. 그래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네모에 있는 숫자가 뭔지 한번 풀어볼까요? 풀어보면 내항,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러면 오 곱하기 네모가 구 곱하기 이십오랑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은 문제에서 여기 앞에 오가 있으니까 얘가 오로 곱해지잖아요. 그러면 얘를 분리해서 생각해주면 오 곱하기 오예요. 그러면 오 곱하기 네모는 오 곱하기 네모네요. 이게 네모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오, 구, 사십오 해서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십오 곱하기 구를 하는 거예요. 오 곱하기 네모는 이십오 곱하기 구 하면 이백이십오니까 얘는 네모는 이백이십오 나누기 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십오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과정이 헷갈리는 사람들은 간단한 수로 생각해보면 돼요. 이 곱하기 네모가 육이다. 그럼 이 간단한 수로 봤을 때는 여기 삼이 보이죠? 그럼 이 삼은 육 나누기 이를 해서 생긴 삼인 거죠. 그럼 다음 거. 비례식을 이용하여 문제 해결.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네모로 놓고 비례식을 세우고 성질을 이용하고 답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삼 분 동안 이십사 리터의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로 백육십 리터 들이의 욕조에 물을 가득 채우려고 합니다. 몇 분 동안 물을 받아야 합니까? 몇 분 동안 받아야 되는지 몇 분 네모로 놓는 거예요. 궁금하니까 네모로 놓는 거. 그리고 삼 분 동안 이십사 리터가 나온대요. 그러면 몇 분 동안 받아야 백육십 리터일까? 를 이렇게 비례식을 세운 거예요. 그러면 얘는 성질, 성질 어떤 거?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이용해주면 돼요. 그러면 내항 이십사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백육십. 그러면 이거는 선생님이 아까 첫 번째 방법대로 해서 풀어보셔도 되고 두 번째 방법대로 해서 풀어줘도 되는데 얘도 두 가지 방법 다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얘 이십사니까 얘 삼 있고 팔만 있으면 이십사가 되겠네? 그럼 얘를 팔로 나눠주는 거예요. 팔 곱하기 이, 팔, 십육이니까 이십이겠다. 그러면 여기 삼, 팔, 이십사, 여기 이십사가 되니까 이 네모에 있는 애는 이십이겠다. 그러면 네모는 이십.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된다 그랬고, 원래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은 이게 이렇게 하면 답이 더 빨리 나올 수는 있는데 나누셈을 빨리 해서 풀어도 돼요. 그러면 네모 이십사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백육십 하면은 사백팔십. 그럼 네모는 사백팔십 나누기 이십사 해서 이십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죠. 그러면 몇 분 동안 물을 받아야 되는지, 그럼 얘는 이십 분이 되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에 확인도 해줘야 돼요. 이십 넣어보면 이십 곱하기 이십사랑 삼 곱하기 백육십이 같은지, 그럼 둘 다 사백팔십으로 같네요. 그러면 이십 분 동안 물을 받아야 한다는 게 정답이 맞네요. 이렇게 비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쌤이에요. 이제 마지막 단원 비례배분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비례배분. 비례배분은 뭐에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일까요? 그러면 여기는 전체예요, 전체. 전체에 주어진 비로 배분하는 것. 그러면 십팔을 일 대 이로 비례 배분해볼까요? 그럼 전체분의 비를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전체분의 비를 곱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십팔을 일, 이, 일 더하기 이 하면 삼, 삼분의 일. 그리고 십팔을 전체 일 더하기 이 해서 삼분의 이로 배분해 보는 거예요. 그럼 얘는 약분되네요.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그러면 육. 얘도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되니까 십이. 그러면 얘는 육과 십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비례 배분을 이용하여 문제 해결. 자두 서른여섯 개를 소연이와 혜진이가 오 대 사로 나누어 먹으려고 합니다. 각각 자두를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럼 얘는 비례 배분 문제인데 전체에서 소연이가 오고 혜진이가 사네요. 그러면 삼십육 곱하기 전체 오 더하기 사는 구 분의 오. 소연이는 오니까 그럼 혜진이 구해보면 삼십육 곱하기 구분의 소연, 혜진이는 사니까 사. 그럼 얘 약분되네요. 구 일은 구, 구, 사, 삼십육. 그럼 얘는 이십. 사 곱하기 오. 구, 일은 구, 구, 사, 삼십육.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사 하면 십육. 그렇게 해서 소연이는 이십 개, 혜진이는 열여섯 개 해서 정답을 풀어봤네요.